오소서 평화의 임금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의 임금,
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느님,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1년 넘게 지내고 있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이 힘들고 답답한 상황이 오래 지속되어 더욱 어려워진 면도 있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 이겨내고 있는 많은 이들의 노력이 있다는 것도 또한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를 바로 여기 우리가 사는 세상에 이루기 위해 하루하루 매일의 기도를 만들고 나누는 우리의 수고는 사회적 연대와 주님의 영성이 두 날개로 평신도 생활목회 정신이 이 삶 속에 균형 있게 자리 잡기 위한 우리의 노력입니다. 오늘의 기도문을 쓰고 녹음하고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나누어 듣는 모든 준비하는 손길 속에 주님의 자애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비록 만나지 못하고 밖에 나가지 못하니 시간의 흐름에 무뎌지지만 푸르른 5월 계절이 변한 것과 같이 우리의 삶에도 변화된 삶을 주셔서 마음에 사랑만 가득 심고 미움의 싹이 움트지 않게 하소서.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그 싸움 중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네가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본다면 그 심연 또한 너를 들여다볼 것 때문이다 라는 니체의 말을 기억합니다. 마음속 심연에 사로잡히지 않고 우리를 심란하게 하는 사회적 현실과 갈등이 있더라도 미움을 이기는 사랑으로서 넉넉하고 여유로운 표정과 잔잔하고 부드러움이 깃든 온유한 표정으로 우아하고 고귀함이 깃든 참된 우리, 참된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소서. 이제 갈릴리 청년 노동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LG 청소노동자들이 그러했듯이 아시아나 KO 해고 노동자들도 복직을 이루시고 평택항에서 안타깝게 쓰러져간 고 이선호님의 유지가 수용될 때까지 우리가 함께 연대하며 지금 바로 여기 이 자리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살겠다고 결단합니다.